제가 공공기관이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상품 메뉴를 계속 개발해야 되고 또 손님이 계속 와야 되고 그래야 또 시장이 또 활성화되고 그런 이제 그 개념을 갖고 있는 뭐 사람인데, 그러니까 플러스 디알은 이제 전기차의 충전기를 갖다가 이제 소비 증대하는 그런 툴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주도에서 이제 워킹하는 모델로 지금 뭐 실증도 하고 있고 실제로 또 돈이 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를 좀 카피해서 이제 본계통에도 충분히 좀 활용을 할 수 있을 그런 뭐, 어, 실사례가 될 것 같고요. 이제 Fast 디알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유에프알, 그러니까 주파수가 떨어질 때에 어, 뭐 저기 전기로 공장에서 어떻게 보면 부하를 갖다가 탁 끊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 주파수 떨어지는 걸 갖다가 탁 잡아주는 브레이크 역할을 갖다가 지금 톡톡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의미 있다 생각하고, 근데 이제 시장 제도를 만들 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시장 제도 미래 너무 뭐랄까 좀 이상적인 제도이기보다는 현실에 기반한 시장 제도를 개발해야 된다. 왜냐하면 현장을 알아야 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시장 제도 설계하는 사람이 그런 컨셉이 좀 있어야 돼요, 사실은. 그런 거를 갖다가 좀 고려를 해서 작동 가능한 제도를 만들어야 되고, 지금 사실은 이제 미래형 디알 중에서도 하나로 생각하고 있는 게 이제 주파수 조정 디알을 갖다가 이제 좀 실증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이제 스마트 조명 디알이라고 그래가지고 현재 저희들이 이제 조명을 가지고 그 테스트도 하고 있고 실제로 주파수 조정에 응동하고 있는 그런 걸 갖다가 이제 실제로 이제 그걸 보고 주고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국의 이제 건물이라든지 뭐 주택에 있는 조명을 갖다가 스마트 조명으로 어떻게 보면 활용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이게 또 그 자원은 어떻게 보면은 좀 잠재력이 굉장히 크다고 좀 생각이 되고 있는데, 다만 이걸 갖다가 어떻게 잘 요리를 해서 도매 시장에 엮을 수 있는지 이 대해서 굉장히 저희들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미래형 디알로서 하나의 또 새로운 메뉴를 좀 개발할 수 있겠다, 그래서 좀 생각하고 있고, 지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이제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이제 신재생 에너지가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뭐 이천삼십 년, 이천오십 년 가게 될 경우에 이제 부하가 낮을 때 경부하 시에는 사실은 일 차 예비력, 이 차 예비력, 그러니까 돌아가는 발전기가 없기 때문에 관성 예비력을 구하기 어렵다. 왜냐하면은 진짜 눈을 씻고 봐도 <laughs> 예비력이 없는 시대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런 뭐 그 주파수 조정이라든지 뭐 Fast 디알이라든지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어떤 교수님 그런 말씀인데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렇잖아요. 가치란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뭐 여기서는 뭐 제가 처음에 가면은 빵이 넘쳐나지만은 어떻게 보면 아프리카 가면은 빵이 없잖아요. 그런데 빵의 가치는 훨씬 더 뭐 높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걸 생각하면은 이런 Fast 디알이나 뭐 주파수용 디알이 나중에 되면은 예비력의 어떻게 보면 소방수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전망합니다.
네, 그 미래형 디알이라는 좋은 이름을 좀 만들어 주셨는데, Fast 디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자원이 구성됐지만 지금 거의 일 기가에 가까운 응동량을 보이고 있고, 또 굉장히 성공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즉시에 가까운 정도의 시간에 지금 반응을 해서 말씀하셨던 굉장히 취약한 시간에 흔들린, 계통이 흔들리는 문제들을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는데요. 국민 디알에 대해서도 굉장히 애환이 많은데 굉장히 이걸 잘 활용해서 저희는 그렇습니다. 이게 사업적인 가치보다는 사실 의미적인 가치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용자들이 전기에 대해서 민감도를 가지고 에너지를 절약해야 된다, 에너지를 스마트하게 써야 된다는 생각을 전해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제도인데, 아쉽게도 이 실제로 사용자들한테 주어지는 베네핏이 굉장히 아직은 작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키울 수 있는데 한계가 있어서 저희도 이게 현실적, 현실감에 있어서 너무 어렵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러니까 아직은 새로운 제도가 만들어졌지만 이게 가속을 받고 있지 못하거든요. 그러면은 저희 이제 사업자 입장에서는 이 제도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고객들을 모아왔는데 이 고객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거죠. 굉장히 좁은 공간, 제한된 공간밖에 없으면 고객들도, 고객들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금방 싫증을 느끼고 이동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아, 저건 아닌가 보다라고 빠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게, 이게 물론 전력시장이라는 것이 그냥 쉽게 쉽게 할 수 없는 시장이라는 건 저희도 굉장히 잘 알고 있지만, 이 미래형 디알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좀 한번 시장을 열어보고 테스트해보고 같이 참여해보고 그런 부분도 필요할 거라고 보이고요. 신, 미래형 디알에 대해서 전력 거래소도 어, 참여자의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시장을 만들고 운영하시지만 어, 전력거래소 직원분들도 에너지 쉼표에 참여하시고, 그다음에 건물이나 전기차 충전기라든지 이런 자원들도 시장에 직접 참여하셔서 플러스 디알에 참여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쉽지 않은 일인지, 에너지 쉼표에 참여하는 게 얼만큼 불편한 일인지 이런 거를 한번 느껴봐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저희도 최근에는 그 에너지 쉼표 발령이 나면은 회사에 있는 사무실 불 다 꺼버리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고객의 느낌을 알아야지만 저희가 이걸 어떻게 운영을 해야지만 고객들이 참여할 수 있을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이 시장을 키워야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한민국의 디알 시장이 다른 나라의 레퍼런스가 될 수 있는 중요한 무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 미래형 디알 시장을 좀 적극적으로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국민 디알에 한번 <laughs> 개인적으로 좀 에, 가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미래형 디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어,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특히 Fast 디알 같은 경우에는 어, 계통 연계형이다, 계통 운영 연계형이다라는 차원에서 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자원의 수요에 대한 어, 로드맵이 없다. 그래서 어, Fast 디알이 올해 뭐 십, 십 메가면 어, 시장에서 총 필요한 부분이 어, 일 기가다. 몇 년도까지 이렇게 포함이 돼야 된다. 그러면 발전소로부터 얻는 이러한 예비력이나 주파수 운동 자원들이 얼마만큼 줄어들고 비용은 얼마만큼 감소한다. 이런 부분에 대한 어, 로드맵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새로운 상품 떴다 하면 우리 저, 저 백화점 가서 줄서기 하지 않습니까? 그죠? 신상 줄서기 하는 것처럼 쫙 줄서기 했다가 그 다음에 아 이거 뭐 보니까 이 뭐 별거 없네라고 하면 또 금방 시장이 식어버리는 아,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이제 좀 개선을 좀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Fast 디알은 점점 진화해야 됩니다. 이름은 좀 이따 고쳐지겠지만 어, 보조 서비스 디알로 어, 이렇게 고쳐져야 되고요. 거기에 어, 초소형성, 일 차 예비력, 이 차 예비력, 삼 차 예비력, 지금 신뢰성 디알은 한 사 차 예비력 정도에 해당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촘촘히 이렇게 채워나가야 되고 각각의 마켓 포텐셜은 어느 정도이다라는 부분에 대한 보고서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 부분이 없다라는 게 좀 아쉽고요. 전력 거래소는 계통 운용과 관련된 부분에 미래형 디알을 계속 진화시키고 발전시키고 로드맵을 제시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Fast 디알 관련해 가지고는 사실은 이제 지난번에 뭐 시장 규칙 개정을 하면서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주파수의 단계를 나누어서 좀 더 작동하도록 만들었는데 지금 계획은 한 일 점 오 기가와트까지 늘릴 예정으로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계획은 좀 갖고 있고, 뭐 말씀하신 대로 이제 유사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공장을 설득하기 너무 어렵다 그러잖아요. 사실은 이제 그런 게 사실은 Fast 디알 자원으로 바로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점은 알아요. 근데 저희가 봐서는 계통에 어떻게 보면 불났을 때 불 끄기 제일 좋은 <laughs> 소화기입니다. <laughs>
일단 뭐 오늘 이렇게 의미 있는 어, 좌담회 어, 참가할 수 있어 가지고 상당히 어, 기쁘고 또 감사의 말씀을 어, 드립니다. 어, 첫 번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오늘 좌담회 중에서도 계속 나왔는데 에너지 정책의 우선순위를 곰곰이 좀 따져보자. 어, 에너지 정책 혹은 소비자의 정, 어, 반응이라는 부분은 첫 번째 에너지 전략입니다. 지금 유럽은 뭐, 어, 샤워 시간도 제한하고, 그 다음에 동절기 뭐, 어, 천연가스 십오 퍼센트 감축, 뭐, 그 다음에 어, 샹젤리제도 연말하고 크리스마스 때, 어, 열한 시, 열한 시에 소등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첫 번째 우리 소비자들이 스스로 뭐 디알과 상관없이 어, 해야 되는 부분이 첫 번째고요. 오늘의 이제 화두인, 어, 수요 반응 자원은, 어, 여러 가지 형태로, 어, 진화되고, 어, 이렇게 다양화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양화돼야 된다는 이야기는 지금 아마 이천이십삼 년부터 소비자의 디알에 대한 요구는 엄청나게 증가할 겁니다. 전기요금이 어느 정도 증가할지는 모르지만 그 충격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든지 반응을 해야 된다. 전기요금을 줄이는 수단으로서의, 어, 디알의 활용성이 높다. 근데 우리가 이제 공급자의 입장에서 이렇게 보면, 어, 디알이 상당히 엄격하고 제한적이다. 이 이야기는 도매전력 시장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약간, 어, 덜 엄격하고 덜 제한적인 상품을 반드시 만들어야 된다. 저는 그게, 어, 그러한 수요 절감이 필요한 당사자는 뭐 한전도 적게 팔면 팔수록 이득입니다. 그래서 한전을 포함한 에너지 공급사, 구역전기 사업자 이런 부분들이 어, 별도의, 어, 디알 상품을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가동을 해야 국가적으로, 어, 전력을 줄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싶고요. 어, 지금 전기요금이 이천이십삼 년 어느 정도 인상이 될지는 모르지만 지속적으로 원가를 기반으로 요금이 결정돼야 수요가 더 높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소비자들이, 어, 정부 시민사회계와 함께, 어, 스스로 전기를 사용하지 않는, 어, 그런 대규모의 에너지 절감 운동이라든지 캠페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 지속적으로 돼야 되고, 저는 뭐 가끔 그 이야기도 합니다. 교과서에 좀 우리가 경제학 교과서가 됐든 아니면 뭐 어떤 사회 교과서가 됐든 이런 부분들을 좀, 어, 기술을 할 필요가 있지 않냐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네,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앞으로 디알이 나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우선 어, 수요관리 사업자들 역시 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에너지 비용과 그다음에 관련된 비용들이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려움도 많을 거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고객들이 충분한 효익을 거둘 수 있도록 서비스를 개편하고 기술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이 디알 시장이 되어야 되고요. 그래야만 스스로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장에 바라는 바는 앞으로 이 디알 시장은 두 배 이상 성장을 해야 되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라도 여러 가지 관심이 필요하겠지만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문제, 문제를 조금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우선 신뢰성 시장에 대해서는 알알엠에스이라는 게 사실 무의미합니다. 오히려 씨비엘을 조금 더 고도화해서 실제 이 감축에 즉시 반응하는 자원들에 대해서 더 많이 받아주고 더 많이 활동할 수 있도록 해줄 필요가 있고요. 또 신뢰성 시장도 지금은 어, 모든 자원이 다 발령이 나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개통에서 필요한 만큼, 개통에 필요한 시간만큼, 양만큼 발령이 내도 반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조금 더, 어, 좀 촘촘한 시장이 운영이 됐으면 좋겠고요. 정리를 하자라고 하면 십 년차 디알 시장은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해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 배에 가까운 성장을 해왔는데요. 그동안 저희가 여덟 번의, 어, 지난달까지 총 여덟 번의 시장을 운영을 해왔고요. 그동안 저희가 수요관리 사업자들이 고객들과 같이 감축해온, 어, 전기가 이천오백오십이 기가와트 아워입니다. 어, 이거를 발전을 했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탄소가 백이십이만 톤이 발생하는 굉장히 엄청난 양이고, 거꾸로 이만큼을 저희가 나무를 심어서 이 줄여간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축구장, 축구장 이만 개 면적을 소나무를 빽빽하게 심어서 십 년 동안 잘 키워야지 감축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탄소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런 가치들은 한 번도 언급이 된 적이 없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가치거든요. 이런 가치까지 포함해서 여러 가지 중요한 가치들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그런 내용들을 또 바로잡고 또 적극적으로 이 시장을 키우기 위해서 어, 전력거래소를 필두로 한 우리 정부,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우리 학생들과 그리고 국민들한테 전, 전할 수 있는 학계의 노력, 그리고 이거를 실제 워킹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필드에서 뛰어줄 사업자들, 마지막으로 참여해 주시는 이 고객들까지, 에너지 사용자까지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사실은 이제 디알 관련해 가지고는 뭐 앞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새로운 보조 서비스 시장, 전력 시장에서 이게 또 개설되게 되면은 뭐 디알 참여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플러스 디알도 어떤 육지 확장성이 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까 말씀하신 이제 초소형성 예비력 자원으로서 뭐 지금 뭐 이름 붙인다면 이런 뭐 다이나믹, 뭐 fast 디알 뭐 이런 것도 뭐 개발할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디알 상품으로서 신규로 개발되는 그런 뭐 상품들을 굉장히 많이 또 다양하게 놓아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장에서 어 작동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느낀 거는 이제 뭐 도매 시장 관련해서 디알 제도를 많이 발전시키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이즈도 좀 커졌는데, 소비자 단에서의 디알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좀 고민도 많고, 저희가 생각하는 건 소비자 단에서 이런 수요, 소비 감축이 전체적인 전력 계통에 어떻게 보면 피크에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이제 전문가 용어로 이제 비동시 피크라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도매 쪽의 디알하고 소비자 단의 디알을 갖다가 전체적인 그림을 놓고 종합적인 효용이 좀 가치가 좀 높아질 수 있는 걸로 한번 이 전체적인 거를 한번 뭐 검토를 해야 된다고 좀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 전력거래소가 그 뭐 소비자 단에 어떻게 보면 아파트 단지를 관련해 가지고 좀 그 뭐 엘에이치라든지 어떻게 보면 기존의 소비자 단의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 기업과 어 어떻게 보면 협업을 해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이제 그 디알을 전체적인 효용이 더 늘어날 수 있도록 하면서 또 어 소비자들한테 편히 갈 수 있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좀, 좀 더 정교하게 그런 뭐 디알 제도를 갖다가 발전시켜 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